안녕하세요.
얘가 있어.
삼남매티비의 첫째 냥이에요. 오늘은 처음 하는 콘텐츠, 바로 냥이와 춤춰요
얘 유령도 있네.
예요. 냥이와 냥이의, <laughs> 냥이의 음악 시간, 진짜 이름은 냥이의 음악 시간입니다.
하나,
음악! 음악이 뭔지 알죠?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빠, 이거는 할아버지, 이거는 샌드위치, 이거는 선물, 이거는 이거는 티, 이거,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할 곡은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이런 노래를 할 거예요.
이거는 돌에 앉아있고 춤추고 이거는 자연스럽게 어두워하고 있는 거, 이거는 샌드위치, 이거는 여행 가는 거, 귀엽다.
근데 이 노래가 조금 짧아요. 왜냐면 첫 번째 시간이니까. 근데 동요는 아니에요. 호!
우와, 귀엽다.
이렇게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호텔이다.
이거는 그냥 예시로 보, 예시가 아니라 어떻게 출 건지 보여줄 거예요.
고기를 잡고 있다. 얘네들 달라고 하는 건가?
다리 움직이는 없어요.
우와, 오토바이를 또 타네.
네가 너무 좋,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생긴다, 엄마, 돼지, 엄마 뭐, 이거 뭐야? 또 유령이네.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배운 것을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바다네. 이거는 소네. 아니, 그네네. 나 그네 좋아해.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큐.
우와, 있다.
봐봐 웬일이야 여자친구가 말인데 그거 사자 기린 고릴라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예, 좋아요. 어, 얘네들은 투명한다. 우와, 애기들 진짜 엄마를 닮았네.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 하나 둘 셋 이렇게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면서 <laughs> 동작을 하나 제가 빼먹었죠?
이건 동수형이네. 동수형? 아이, 귀여워. 딱 붙어있어. 한복 입고.
그리고 하나 틀렸어요. 왜냐? 오늘 처음 시간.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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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이렇게 있네.
꼭 그렇다는 건 아니구만. 자, 그러면 앞부분부터 시작.
우와, 하트 뿅뿅이다.
네가 너무 좋, 네가 나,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이건 회사이네. 회사네, 이거. 우와, 귀여워. 곰돌이. 아, 귀여워.
이렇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이런 거 할 때 네가 너무 예뻐 요런, 요런 거 할 때는 뭔가 좀 예쁜 목소리?
비 오는 거구나, 이거. 어, 또 이거 다리 건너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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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좀 네가 너무 예뻐 이렇게는 안 올려도 돼요. 그리고 할 때 어떡해 어떡해 하는 건 좀 귀엽게 어떡해 어떡해
아, 얘네들 책은 이렇게 보나. 책 엄청 많이 봐.
좀 유명하네요. 자, 네가 너무 예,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이런 식으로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하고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이렇게 시, 시작.
엄청 봐, 책을. 우와, 엄청 안에 엄마 될 때까지 남자 얼굴 있네. 오, 너무 작다. 곰이 너무 무서워. 헐, 대박. 이 아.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사랑에 빠진 공주 날개를 하트 날개를 푸럭거리면서 공주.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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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이거는 어, 있어.
띠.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확실하게.
디디디디. 이디디디.
하늘에 반짝 이렇게 하늘을 표현해주고 반짝반짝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그냥 이거 알았어, 알았어. 얘네 또 공부하네. 아, 귀여워.
이렇게 시 이어서 시, 시, 시작.
탐정이야, 탐정. 아, 귀여워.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사랑에 빠진 공주.
귀엽다, 우리. 됐다, 로켓! 날아간다! 얘네들 이번에는 미용사네, 미용사.
그 다음 두근두근 이렇게 이렇게 한 손 오른손부터 두근두근 그녀에게 이렇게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배려한 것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근두근 마음이 두근두근
자기들 보고 네, 다. 카드를 든다. 크리스마스 말고 탐정. 에, 탐정! 어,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번엔 봄이네.
두근두근 그녀에게 하고 웃음 웃음을 배려한 것을 배려한 것 이게 받아요.
이거는 카드. 이거는 눈사람.
이렇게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배려한 것을 이런 식으로.
엄마들 눈사람을 만들어.
그럼 이어서 해볼게요.
만들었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 좋아 어떡해 어떡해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배려한 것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준 헐, 여기 엄마가 이거 카드 만들었네.
그 다음 부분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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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 이렇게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이거는 또 산타고 이거는 어부바 우와, 어부바 카드 진짜 귀엽다.
해볼 이렇게 한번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하고 돌고 이렇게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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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이쪽은
그리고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큐 어떻게 어떻게 했을 자세 했던 자세 똑같이.
이공 이일 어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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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부바 노란색 여기 어부바 파란색 여기
그러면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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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큐 이렇게.
끝. 다 봤다. 아빠 이거 다 봤는데 이거 종이지 종이에다 버리지.
그러면 또 이어서 네가 너무 예, 네가 너무
버리게?
응? 다 봐가지고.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 이제 버리게?
응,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이거 많은 걸 다 봤다고?
응.
사랑에 빠진 공주 두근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 웃음을
글씨 안, 안 읽고 그냥 이렇게 그림만 봤어.
글씨를 읽어야지.
배려한 것 웃음을 배려한 것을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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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큐 하고 그 다음에 바빠 이렇게 딱딱 바빠
글씨 너무 많아서. 그거 그림만 봤는데 어, 어 힘들어. 힘들어. 귀여워.
이런 거 귀엽지?
웬일이야 여자친구
이런 거 따라 그리면 재밌어.
아빠 나도 따라 그리려고 옛날에 해왔는데 너무 안 그려.
없는데 하고 바빠 웬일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리고 열 번 그리고 백 번 그리고 천 번 그리고 그러면 돼.
웬일이야 여자친구 이렇게 이 부분 웬일이야 해서 이 부분 해가지고 똑같이 해서
원래 뭔가를 잘하려면 계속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
나, 나 한 언니한테 배울 차, 배울 수는 있을 것 같아.
여자친구 없는데 왜 없다 때문에 X
어떤 언니냐면,
아빠 웬일이야?
근데 그거를 잘하려면
여자친구 없는데?
응.
이렇게 할 때 몸을 조금 비틀어.
계속해서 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나 돌봄교실에서 오후 돌봄에서 한 언니가 있거든?
아빠 웬일이야? 여자친구 없는데? 이런 식으로 몸 비틀어.
근데 그 언니가 꿈이 화가래.
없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뒤로 젖히고 없는데?
그림 엄청 잘 그려. 만들기도 엄청 잘해.
그리고
아, 진짜?
언니보다 더 잘해.
북극곰 사자기린
몇 살인데?
몇 살인지 모르고 이, 이름은
고릴라. 이렇게 북극곰 이렇게 아까 전에
몇 학년이야?
정예원이고
몇 학년이야?
이렇게 이렇게
몰라.
아, 좀 궁금하다.
여자친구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 여자 이렇게 엉덩이
이 학년일걸?
아,
조금 조금 들어주고 팔이 많아요.
거기에 일, 이 학년이 있는데 그 언니가 좀 크거든.
여 북극곰 사자기린 고릴라.
음,
선생님은 나보다 언니라고 부르고 선생님은 나보다 언니라고 부르고 나보다 키가 더 크고 그림을 잘 그리면 이 학년이야.
북극곰 사자기린 고릴라. 고릴라 크게.
음,
일, 이 학년만 있어 거기에는. 오후 돌봄에.
맞아.
그러면 또 연습해서 해볼게요.
이 학년이야.
응.
아홉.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그 서인이도 그 뭐야 돌봄에서 간식 주면 아빠한테 간식 줬다고 얘기해야 돼?
응.
어떡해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
이렇게
이거 막 찢어졌다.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응.
그거 내가 잘랐어.
배려한 것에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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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그 아빠 웬일이야 여자친구 없는데 그거 사자기린 고릴라
귀여운 거 잘라가지고 누구한테 줬는지 기억 안 나고 누구한테 줬어. 아, 리나. 리나 귀여운 거 좋아해.
아, 정말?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잘라가지고 리나 줬어.
하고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봉투 만들어가지고.
리나는 몇 반이야?
리나?
좋아해 싫어해 한 다음에
일 학년 삼 반.
가끔
이렇게 하트.
같은 반 안 됐어.
가끔 봐?
어?
좋아할 때
가끔 봐?
가끔씩 봐.
좋아 이렇게 좋아할 때 여기 아 할 때 여기 좋아해
급식실이나 복도에서 화장실에는 한 번도 본 적 없어.
아, 진짜?
할 때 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있다가 해
응. 아빠, 근데 옛날에 서인이도 어린이집 다닐 때 그때 음, 서인이 언니가 나보고 돼지라고 계속했어.
해 싫어해 X 다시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이렇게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이렇게 빨리 하는 거라서
아, 그랬어?
응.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이제는 못하네?
음. 이제는 안 해.
이렇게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이렇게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이제는 못하지. 같이 어린이집 안 다니니까.
발 만졌으니까 손 씻고 올게.
내 맘대로야 하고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 하나 둘 셋 하면 끝이 나는 거예요.
응, 이거 쏙.
그러면 이어서 쭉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하늘에 반짝 햇살에 반짝 사랑에 빠 사랑에 빠진 공주 두근두근 그녀에게 웃음을 배려한 것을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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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에 들어왔다 랄랄랄랄랄라 그 아빠 웬일, 아빠 웬일이야?
불 끄고, 불 끄고 나와.
여자친구가 없는데? 그거 사자기린 고릴라 좋아해 싫어해 좋아해 뭐든지 내 맘대로야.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 하나 둘 셋 끝.
들어가, 쉬하고 들어가. 쉬하고 들어가.
이것도
응?
쉬하고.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이제 갈 거야?
안녕!
할머니 인사하고 가게.
응.
네.